내가 2등이래. 아, 정말.
맞죠?
아, 조단장님 오늘 저한테 점수 잃었어. 빈말이라도, 어? 빈말이라도 좀, 제가 2등, 손해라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숙녀가 뜨는 게 원래.
<laughs> 자, 맛있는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오셔서 추억의 국화빵 드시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 더.
어서 오세요. 국화빵, 추억의 국화빵 드시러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셔서 국화빵을 드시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자, 2부 우리 연예인들 이제 도착 시간이 이제 됩니다. 조금씩 오고 계신데, 지금 일부 각 교회에서 일부 예배 끝나고 식사들 하고 오시기 때문에 오늘 1시까지 오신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됐어요? 1시 반? 예. 어쨌든 이제 1시간 반 남았습니다. 예, 이리 가시면 됩니다. 저 줄 서 있는 데인데, 저 나이 많이 드셨으니까 좀 가까운 데서 먼저 드리세요. 네? 예, 예. 우리 전단장님 앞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저 좀 봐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시온 몇 시에 도착해요? 1시 반? 자, 시온이 이제 신나게 좀 재즈 댄스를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재즈 댄스는 저도 춤을 춥니다. 자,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청각장애인들이 따끈따끈하게 구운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자, 저 키 큰 우리 남자 여자 너무 예쁘다. 오늘의 베스트 커플 빨리 오세요. 드시고 가세요.
자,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네, 드시고 가세요. 네, 반가워요. 네. 자, 오셔서 추억의 국화빵 받는 동안 기다리시면서 애인 사이는 둘이 돈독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사랑도 나누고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 순서가 돼서 맛있는 따끈따끈한 국화빵을 드시고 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 관광객들이 오는 것 같아요. 예, 추억의 국화빵 드시고 가세요. Where are you from? China? China? 한국? 추억의 국화빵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저 좀 봐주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사랑합니다. 자, 우리 잘생긴 꼬마 Merry Christmas. 와서 국화빵 먹고 가요. 잘생긴 사람한테 먼저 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이리 오세요. 자, 하나 가져오세요. 국화빵 하나 가져오세요. 하나 가져와요. 하나 가져오세요. 네. 먼저 하나 가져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하나 가져와. 하나 가져와. 하나. 이리 와, 이리 와. 자, 기념 촬영 하나 해주세요. 우리 하나 사진, 이리 와. 사진 하나 찍어요. 안 찍어요? 예. 딱. 빨리 갖다 드려, 빨리.
어디 교회, 어디 교회?
자, 드시고 가세요. 하나 가져오세요. 여기 꼬마. 예, 우리 꼬마 손님들.
목사님 무슨 교회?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오늘은 Merry Christmas. 자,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Merry Christmas. 여기 우리 공주 두 명한테 빨리 갖다 주세요.
아유, 빨리 갖다 주세요, 여기. 자, 여기 국화빵. 예, 여기. 예. 우리 공주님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합니다. 따끈따끈할 때 먹어요. 자, 국화빵 드시고 가세요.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국화빵 드시고 가세요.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드시고 가세요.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국화빵 드시고 가세요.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우리 김동훈 회장님, 이제 우리 재즈 댄스팀 오는데 공연 보고 가세요. 예, 조금만 기다렸다가 예, 멋진 공연 보고 가세요.
10년을 내고 가지고 다닌 사람이 다서에서 다닌 사람이 오빠가 이렇게 나는 아니 아주 나한테는 나 때문에 왔다는 거 엄살 나타나.
자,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국화빵을 무료로 받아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산타들이 맛있는 풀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추억의 국화빵을 한 봉지씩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국화빵 받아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국화빵 받아서 가져가셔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자, 우리 공연팀들 너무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놀라셨어요? 죄송합니다. 국화빵 드시고 가세요. 놀라셨으니까. 놀라셨으니까 국화빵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드시고 가세요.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드시고 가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
여기 계속 따라오네.
우리 거의 아니 3, 4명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장애인 재활복지 사랑 나눔터 장애인 봉사 단원들 여기 있잖아요. 사랑 나눔터 장애인 봉사. 네. 추억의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여기 한번 봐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추억의 국화빵을 장애인들이 따끈따끈하게 구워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예. 멘트 한번 하세요.
오늘 좋은 날입니다. 국화빵도, 추억의 국화빵도 무료로 먹고 오셔서 드시고 가세요. 우리는 날마다 좋은 날에 살고 있습니다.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저 빛나는 태양과 파란 하늘을 보십시오. 밤하늘의 별빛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입니까? 질서와 법칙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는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저는 원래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귀가 터져서 고막이 없답니다.
근데 말 잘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평생 말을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말을 하게 됐느냐? 바로 옆에 계신 우리 이승원 목사님께서 저를, 이 말 못하는 벙어리를 날마다 연단에 세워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저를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예. 예, 노숙자 장애인, 탈북민 돕기 청각장애인들의 사랑의 빵 나누기, 바로 사랑 나눔터 이승원 원장님 목사님이십니다.
왜 광주 동아인 사건이라고 생각나실 거예요. 그 동아인 사건을 바로 해결하신 바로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께 발견이 되면 희망이 없는 어떤 분이라도 희망 있는 사람이 됩니다. 제가 말 못하던 사람이, 진짜로 공허했던 사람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 보십시오. 제가 원래 말 못하던 사람 같습니까? 전혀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죠? 진짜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북한을 보십시오. 저기 미얀마는 아니, 중동의 이상한 나라들, 아프리카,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로 신에 의해서 세워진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무료로 국화빵도 나눠드리고 얼마나 좋은 날입니까? 우리가 항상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구몽에도 별뜰 날이 옵니다. 언젠가 행복한 날이 곧 옵니다. 삶이 그대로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이런 말도 아시죠? 제가 말하기 전까지는 이런 말을 아주 사납게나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을 하고 보니까 너무 행복한 세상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말을 하고 있다고 해도 그런 말 말고 내 가슴속에 쌓여있는 거 진짜로 하고 싶은데 말 못하는 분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도 많습니다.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행복합니다. 천국이 됩니다. 신봉사가 눈을 뜨듯이 말 못하는 사람은 입을 열고 말을 할 수 있어야 행복한 세상입니다. 제가 지금 눈에서 눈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고 보니까 천국이 이루어졌어요. 저를 천국으로 만드신 우리 옆에 계신 이승원 목사님, 여러분들 얼굴 잘 기억하시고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찾아오십시오. 바로 영등포역 앞에 사랑 나눔터 농아인들의 교회가 있습니다. 이름이 사랑 나눔터입니다. 우리 목사님의 성함은 이승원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지금까지 말을 한 김종태. 아, 이름은 김종태인데 워낙 사진을 잘 찍기 때문에 닉네임이 디카도사입니다. 자, 디카도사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 4월에 총선에 출마해서 꼭 국회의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지금 산타들이 맛있는 풀빵, 추억의 국화빵을 구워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꼭 들어서 국화빵 먹고 가세요. 국화빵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미가이 마이크 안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음향이 작아 소리 작아.
달라요?
소리가.
네.